안녕하세요, 부가남입니다. 먼저 자기소개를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저는 일반 직장 생활을 12년을 했었어요. 직장인으로 평범하게 지내다가 이렇게 직장 생활만 해서는 답이 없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부터 직장 다니면서 같이 경매 공부를 시작을 했었습니다. 그게 2012년부터 했었고요. 그렇게 쭉 경매를 직장 생활과 병행하면서 자립할 준비를 했었고요. 어느 정도 월급 대신에 월세가 세팅이 되고 충분히 부동산으로 자신감이 생겼을 때 퇴사를 하였습니다. 2020년 10월 달에 퇴사를 했고 현재 한 약 3년째 투자자로서 삶을 살고 있습니다. 부동산 투자를 하게 된 계기는 다시 커트해서 일단 뭐 제가 건설회사에 있었다는 점도 큰 요인이 되었던 것 같고요. 그 무엇보다도 저는 부동산 투자가 이제 수동적인 투자가 아니라 능동적인 투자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었거든요. 예를 들면 제가 이제 낙찰받아서 처리한 상가 물건이 있는데, 이게 처음에는 겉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허름하고 인테리어가 전혀 안 돼 있어서 좀 부동산 가치 자체가 굉장히 낮았어요. 근데 제가 낙찰을 받고 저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이게 외관을 충분히 아름답게 빨간색 벽돌로 하고 안에 화장실을 깨끗하게 수리를 한 다음에 임대를 내놓으면 충분히 지금보다는 훨씬 더 큰 가치를 이룰 수 있겠다 생각을 했고, 실제로 그렇게 외부 인테리어를 하고 화장실 공사를 하고 난 다음에 임대를 마쳤더니 제가 생각한 임대 시세에 맞췄고 매도도 전부 완료를 지었습니다. 그렇게 제가 어떤 행동을 하면서 이제 부동산의 가치를 올릴 수 있는 그런 투자였기 때문에 저는 부동산 투자가 굉장히 재밌었고 좋았습니다. 그래서 하게 되었습니다. 주중에는 이제 퇴근 후에 온라인 수업을 듣는다든지 아니면 물건 분석을 하고, 주말에는 현장 임장을 가고 오프라인 수업을 듣고 스터디 그룹에서 임장도 다니면서 그렇게 차근차근 물건 분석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수년의 시간이 흐르면서 하나씩 하나씩 이제 아파트, 다가구, 상가주택, 상가, 토지 등등 사고 임대 맞추고 팔고 이런 과정들을 계속 겪어왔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 월급 이상으로 월세가 이제 세팅이 되고 또 이제 매매 차익도 충분히 나기 시작하면서 자신감이 생겼었고요. 그래서 과감하게 다니던 회사, 12년 근무한 회사를 그만두고 이제 전업 투자자의 길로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직장인으로서 경매 투자를 병행하는 게 사실 쉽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뭐 두 가지 잡이 생기는 거니까요. 주중에는 아침에 출근해서 저녁에 퇴근하고 나면 뭐 7시, 8시에 이제 집에 들어오게 되면 저녁을 먹고, 실질적으로 제가 가질 수 있는 시간은 오후 10시 이후에 이제 제 시간이 오는데요. 그때 뭐 짧으면 1시간, 길면 2시간씩 주로 온라인 수업을 들었고 경매 물건을 분석을 했었고요. 검색도 하고. 그리고 주말을 굉장히 좀 많이 활용했던 것 같아요. 이제 일요일은 보통 부동산이 문을 닫으니까 이제 토요일 날 임장을 좀 많이 다녔었고요.
그리고 일요일 날은 수업을 듣고 오프라인 수업을 듣고 그렇게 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주 7일 동안 좀 쉬는 날은 없었던 것 같아요. 좀 바쁘게 준비를 했었고, 근데 그렇게밖에 할 수 있는 시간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근데 하다 보니 제가 실력이 늘고 있다는 게 조금씩 느껴지면서 재미도 많이 생겼었고요. 그래서 그게 1년, 2년, 3년 쭉 하다 보니 어느 순간에는 이게 당연하다는 듯이 몸에 좀 많이 배이면서 습관화되었던 게 좀 컸던 것 같습니다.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 스터디를 좀 했었거든요. 저는 꾸준히 계속 스터디를 했었는데 혼자서 그걸 쭉 하다 보면 지칠 때가 분명히 나타납니다. 나는 이만큼 노력을 했는데 성과가는 기대치에 비해서는 굉장히 낮을 때가 거의 대부분이거든요. 그러면은 사람 심리가 하다 보면 지쳐요. 결과가 안 나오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스터디 그룹을 적극 활용을 했는데, 이제 스터디에 같이 모이면은 저와 비슷한 사람들만 다 모여 있어요. 그래서 할 얘기거리도 많고 서로 이제 동기부여도 많이 되고요. 그 다음에 제가 미처 보지 못했던 물건 또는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물건의 해결 방법 제시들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 같이 이제 시너지가 나면서 지치고 힘들 때 그만두고 포기하지 않고 쭉 할 수 있었던 그런 원동력이 동료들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제2의 어떻게 보면은 직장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그렇게 주변의 사람들을 같이 하면서 저도 많은 힘을 얻었던 것 같습니다. 전업 투자자의 삶과 현재 만족하냐? 현재 지금 굉장히 만족하고 있고요. 제가 원했던 삶의 모습대로 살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이제 첫 번째는 제 인생인데, 이제 제가 원하는 대로 제 시간을 스케줄링해서 살고 싶었거든요. 항상 저는 그 마음이 굉장히 컸었는데 지금 딱 그렇게 살고 있어요. 전업 투자자라고 해서 뭐 놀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집 근처에 사무실을 얻어서 지금 그 사무실로 매일 9시까지 출근을 하고 저녁에 뭐 6시, 7시에 퇴근을 하는 그런 이제 굉장히 루틴적인 그런 삶을 살고 있는데요. 그래서 사무실에 출근을 해서 물건 검색하고 분석하고 임장 다니고 수익률 분석하고, 그 다음에 요즘은 이제 저의 이제 경험과 그 다음에 그런 노하우들을 좀 크리에이터로서 이제 재생산해서 블로그나 유튜브, 그 다음에 책을 통해 가지고 많은 사람들한테 알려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글을 좀 많이 쓰고 영상을 찍는데 또 시간을 좀 보내고 있고요. 그냥 제가 좋아하고 제가 잘하는 일이다 보니까 뭐 주말도 상관없이 일하고 싶을 땐 일하고 주중이라도 쉬고 싶을 때는 쉬고 좀 그렇게 좀 편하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지금은 가족과 함께 한 달 살이를 지금 태국으로 와 있는데요. 이렇게 가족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굉장히 많아졌다는 점, 이게 엄청난 큰 메리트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 부동산 관련된 책 한 50권을 읽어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읽어 보시고 거기에 이제 뭐 경매책도 있고요, 공매책도 있고, 아파트책, 상가, 토지, 그냥 종류 가리지 말고 일단은 관련된 정보를 많이 습득한 후에, 이거는 이제 직접 사서 읽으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동네 도서관에 가면은 관련된 책을 공짜로 많이 빌릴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책을 일단 많이 보시고, 그 다음에 요즘 또 유튜브도 많이 지금 활성화됐기 때문에, 제가 사실 그 부동산 경매를 공부할 때만 해도 유튜브가 이렇게 활성화되거나 많은 컨텐츠는 없었어요. 근데 지금은 많은 컨텐츠들이 있으니까 유튜브를 활용하는 것도 좋은데, 단 어그로를 끌고 되게 자극적으로 일부러 하는 내용들이 있었고, 현실과는 조금 다른 측면도 없지 않아 보였기 때문에 그런 건 좀 감안하시고 일단은 보시고 인풋을 많이 넣는다는 측면에서 보시면 좋고요. 일단 많은 인풋을 넣고 난 다음에 그것들이 이제 나중에 아웃풋으로 나오면서 선별되고 그런 이제 정제될 수 있는 그런 이제 능력이 생기는 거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강의도 좀 많이 들어보라고 좀 추천을 많이 해드려요. 저 같은 경우도 강의를 온라인, 오프라인 다 합쳐서 한 40개에서 한 45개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 물론 지금도 필요하다는 느낌이 들면 괜찮은 강의가 있으면 지금도 듣습니다, 저는. 왜냐하면 그 강의를 한다는 것 자체가 그분이 그동안 뭐 수년 동안 쌓았던 경험과 이제 노하우들을 굉장히 좀 압축적으로 살 수 있거든요. 배울 수 있거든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강의가 뭐 50만 원이다, 100만 원이다 라고 했을 때 그분 강의를 통해서 하나만 제대로만 배워도 그 기술을 이용해서 부동산에 접목을 하면은 뭐 1억, 10억 충분히 결과를 뽑아낼 수가 있거든요. 절대 많은 금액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그래서 강의도 많이 들었었고요. 그 다음에 그렇게 책, 유튜브 강의를 통해서 인풋을 최대한 많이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물건 분석을 많이 하는 겁니다. 요즘에는 그런 뭐 옥션원이라든지 지지옥션 등을 통해서 경매 사이트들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그걸 이용을 해 가지고 매일마다 물건을 검색을 하는 겁니다. 루틴적으로. 그럼 물건 검색을 하고, 그 다음에 검색된 물건 중에 괜찮은 것들은 분석을 진행을 하고요. 처음부터 잘할 수는 없어요. 그러면은 잘 된 것들을 모방을 해서 진행을 하면 되거든요. 지금 제 블로그에 보면은 제가 그래서 일부러 아파트부터 시작해서 다가구, 상가주택, 상가, 토지, 공장 등 모든 부동산 분야에 대해서 그 분석한 툴을, 분석글을 제 블로그에 다 올려놓았습니다. 제 블로그 밑에 이제 자막이 이렇게 나갈 텐데요. 거기 들어가셔서 보시면은 그거 그대로 카피해서 따라 하시면 돼요. 아, 이 사람은 이런 절차를 통해서 물건을 분석해서 최종 얼마구나 라는 이제 딱 결론까지 냈거든요. 그렇게 카피를 해가지고 물건 분석하는 연습을 쭉 하시면 돼요. 그거를 자기 개인 블로그에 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뭐 비공개로 해놓으면 딴 사람은 볼 일이 없으니까 문제 없겠죠. 아니면은 PPT를 이용해 가지고 그렇게 자료를 만들어서 차곡차곡 물건 분석한 것들을 쌓아 나가시면 됩니다. 그렇게 이제 블로그나 이제 PPT 자료를 이용해서 자기 분석 자료를 차곡차곡 모아놓으라고 제가 말씀드린 이유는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성과 지표로 사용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분석을 한 자료들을 체계적으로 관리 안 하다 보니까 한 3개월, 한 4개월 하고 난 다음에 결과치가 없어서 아유, 공부했는데 잘 안 되네 그러면서 포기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이렇게 차곡차곡 쌓여있는 물건 분석을 보면 눈에 보이는 성과 지표가 되기 때문에 지치는 마음을 달랠 수 있고 꾸준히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그래서 저도 그렇게 시작을 했었고, 그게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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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 10개, 20개, 30개, 40개, 50개 되면 나중에 한 1년 후에 돼서 1년 전 거를 보면 되게 좀 웃음이 나실 거예요. 아, 그때 1년 전에 내가 이렇게 좀 어떻게 보면 어설프게 분석을 했었구나. 아, 그때 투자 안 하기를 정말 잘했구나 라는 마음이 드실 거예요. 그 말인즉슨 그만큼 실력이 많이 상승했다는 의미거든요. 그렇게 이제 가시적인 성과 지표를 만들어서 꾸준히 하실 수 있는 힘을 키워 나가시는 거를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고요. 그렇게 이제 인풋 3개랑 그렇게 아웃풋. 근데 여기서 아웃풋을 낼 때 좀 더 꾸준히 할 수 있는 힘이 될 수 있는 게 바로 이제 스터디 그룹입니다. 스터디 그룹이 함께 있으면 지치지 않고 계속 동료로서 꾸준히 할 수 있는 힘이 되거든요. 그렇게 이제 스터디 그룹도 같이 만들어서 진행하실 것을 추천드리고, 나중에 저도 그렇게 스터디 그룹이 워낙 필요하다는 걸 알고, 또 많은 분들이 스터디 그룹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내가 그걸 어떻게 만들어 막 이렇게 좀 하고는 싶은데 엄두는 안 나고 이런 분들이 생각보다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주도를 해서 그런 스터디를 한번 만들어 볼까 생각도 하고 있으니까 공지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해되셨나요? 지금 공부 어떻게 하는지? 인풋 3개, 책, 유튜브, 강의, 그 많은 인풋을 통해서 아웃풋을 내는 거예요. 그 내는 거는 물건 분석입니다. 분석. 그 분석하고 글을 쓰고 이렇게 자료를 만들다 보면 그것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이게 내뱉어야 돼요. 말로 입으로 내뱉든가 아니면 손으로 내뱉든가 많은 인풋을 일단 넣고 아웃풋을 내는 연습도 꾸준히 하셔야지 실력이 차곡차곡 차곡 늘어나서 어느 순간 갑자기 퀀텀 점프를 하는 그런 계기가 마련이 되는데, 보통은 그 전에 사실 3개월 하고 4개월 하고 길면 6개월 하고 포기를 하시죠. 네. 그거만 딱 넘어가면 되는데 좀 안타깝긴 합니다.